찍는 거야?
서준이가 이제 노는 거야.
근데 뒤에 배경이
어. 어, 상관없죠.
이렇게 보면 앞을 봐야지. 그지?
괜찮아. 말을 하면서 해주세요.
응, 노는 거, 노는 거 해봐. 이거는요, 사자.
야, 자연광 겁나 잘 나와.
설명해줘야지. 아, 설명을 해줘야지.
야, 이거 갖다 놔. 쏟아버리, 쏟을 것 같아.
사라, 치, 투구에, 플래지어, 무단벌레, 바퀴벌레.
아까워서.
우와, 걔네들이 이제 뭐 하고 노는 거야?
됐다. 버려.
이거 뭐지?
치타.
지지.
시타. 타, 타사우루스. 푸테아노드.
돈이 물 좀 줄까?
아쿠아실로사우루스.
자, 이제
안 또 나왔다.
어휴, 많다.
아직 친구가 남았어요?
어, 트레테라토스.
음, 친구가 엄청 많네요.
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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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스스로
어, 수호가 왔어.
많다.
안 돼.
치타가 내려왔어.
안 돼, 이거 안 돼.
진짜 좋아하잖아, 이거.
저거 줘. 다른 거 줘. 수호한테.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헐크.
수, 딴거 갖다 놔.
헐크가 있어.
헐크, 헐크, 헐크.
아, 딴거 물 터졌나 헐크.
서준이, 수원 저거 호랑이도 호랑이 잘 갖고 놀겠어.
호랑이 어디지? 수호야, 우리 호랑이 보러 갈까?
봐봐, 얘가 나쁜 애야.
저기 있다. 저기. 수호야, 호랑이.
아, 걔가 나쁜 애야?
수호야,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헐크는 여기가 집이야?
호랑이, 어.
그거 내리면 안 보여.
아니, 헐크 집에, 집에 가서 자고 있어.
아, 헐크는 자고 있구나.
그 얘들 모아서 어떤 얘기가 얘기하고 있는데,
무슨 얘기하고 있어?
어, 어떤 걸 하고 늘까 얘기.
응, 응, 그래. 응.
그래서 그러는데, 아, 어떤 괴물이, 나,
얘들 뭐 갔는데.
자다 깬 동생.
안 돼. 괴물이 나타나, 괴물이
동생들의 습격.
아이고, 아이고, 너 찾고 힘들어 죽겠네.
나타나서 얘를 구조됐다.
와. 으아.
그래서 헐크가 나타났어.
뭐, 뭐, 뭐. 애기도, 아이고, 얘, 얘 화났어.
오, 헐크 도와줘요.
얘 화났어. 내 얼굴 뜯어.
그래서 얘를 헐크 들어서 나왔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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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갖고 싶어. 안 줘?
오.
원래 쳐다보았어.
어, 서러워. 서원아,
그래서
오.
애기 좀 주라. 애기 요거 좀 빌려줘.
집으로 가, 집으로 갔어.
애기 울어. 애기 울어. 애기 울어.
그 집으로 갔어.
어.
집으로
자다 깼어.
서러워,
갔어.
헐크도 집으로 갔어.
서러워.
어, 그랬어?
자다 깨서.
그래서 다시 다들 이렇게 모아서 어떤 어떤 거하고 노래했는데 다 같이 모아서 아딴 아딴 싫어요 노래 놀이 하고 있었는데
어, 안 줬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안 줬어. 깼지? 어. 깼지? 뭐 줄까, 우리 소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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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그러고 있었는데 나쁜
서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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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러워.
괴물 두, 두 대가 나타났어.
아 얼룩말 좋아해 승.
두 대. 그래서 공격했어.
우와.
그래서 헐크가 나타났지. 어떤 친구야? 내 친구 나와요. 그래서 둘 다 공격했어.
우와.
그래서 헐크는 헐크를 머리 던져버렸고 키티씨는 이어서 잡아서 머리 던져버렸어. 그래서 얘들 다시 집으로 갔고 얘들도 집으로 갔고 그 다음에 우리 맨날 맨날 이겼다고 나쁜 아 노, 노부씨 얘한테 얘들한테 웃어줬더니 도보들이 무, 먹었어.
응.
그냥 끝.
끝. 이제 뭐라고 해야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